자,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티팜입니다. 자, 어제 두 종목 아주 좋은 흐름 보였습니다. 자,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상당히 무거운 종목인데 최근에 굉장히 급등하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죠. 자, 중국 바이오 기업 활동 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생물보안법이 미국 상원을 통과했죠. 자, 이제 뭐 미, 미국은 항상 중국을 견제하려고 하잖아요. 그쪽이 이제 제약 바이오까지 넘어오는 그런 흐름입니다. 자, 삼바는 뭐 연초부터 아니 아니죠. 연초가 아니죠. 뭐 작년 내내 뭐 저평가 기업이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죠. 뭐 저 피비알은 절대 아니에요. 뭐 바이오 주들은 저 피비알 나오지는 않으니까. 예. 자, 근데 뭐 우리나라 최고의 매출 영업이익 사이즈를 좀 자랑하고 있죠. 예. 자, 그거에 비하면은 좀 어, 주가가 상당히 좀 아쉬웠던 건 사실이에요. 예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죠. 뭐 금리 인하 어, 스케줄들이 좀 꼬여 있다라는 거. 예. 그리고 시장의 유동성의 한계들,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못 움직이고 있었죠. 근데 지금 이런 것들이, 이런 예, 뉴스들이 좀 트리거가 됐어요, 결국엔. 예, 그래서 이제는 중국 어, 제약바이오 제재에 대한 어, 반사 이익을 받는다라는 취지로 좀 올라왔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제가 라인들을 많이 거놨죠. 예, 중요한 자리가 이제 팔십칠만 팔천 원 이전 고가인데 어제 뭐 돌파 성공한 건 아니지만 예, 일단은 예, 그 매물대를 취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수급원들이 슬슬 예, 외국인들이 좀 강력하게 그야말로 대쉬를 하기 시작했어요. 자, 외국인들은 어, 이월 뭐 일월부터 예, 계속 매수를 시-, 하, 이제 진행하고 있었는데 소량으로 뭐 입질 정도였죠. 근데 이제 본격적인 예, 매수세를 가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내내 매도로 대응하던 기관도 이제 삼월 들어오면서 요, 요 팔 일부터니까 요거부터죠. 이 양봉부터 매수세에 가담하고 있다라는 거 좀 긍정적인 흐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뭐 전 구십이만 원 일단은 말씀드렸고, 장기 투자 가능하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백만 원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이렇게 좀 말씀드렸죠. 예. 자, 뭐 오늘은 또 조정 나올 수도 있어요. 원래 또, 예, 보통, 예, 뭐 장대 양봉 나오면 대형주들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죠. 그죠? 예. 뭐 하, 상승했다 하락할 수도 있고, 하락했다 좀 상승했다 다시 뭐 보합으로 올 수도 있고 그런 건데, 자, 뭐 전체적인 그림은 이제 나쁘지 않다는 거. 예. 그리고 이렇게 짧게 끝날 만한 예, 그런 이슈는 아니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 차 목표가 구십이만 원, 이 차 목표가 구십칠만 원. 그리고 조금 텀을 두시면 백만 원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예, 그런 포지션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에스티팜도 뭐 최근에 뭐 제약바이오 신약 개발 간, 뭐 이런 것들 하면서 올라는 오는데, 자, 여기 이제 추세를 완전히 좀 전환을 하죠. 예. 자, 어제 자, 제론사가 예, 자, 에프디에이 허가 권고 의견을 받은 걸로, 자, 제논사의 예, 에스티팜이 예, 원료를 공급하고 있거든요. 예, 이것 때문에 또 예, 신약 어, 개발 기대감이죠. 결국엔 에프디에이 승인 받으면서. 예. 자, 그러면서 껑충 또 올라오는 예, 그런 흐름을 보였어요. 자, 에스티팜은 제가 예전에도 예, 좀 영상을 올린 바가 있죠. 예. 자, 굉장히 좀 그래도 괜찮고 캐시카우도 괜찮은 회사인데 너무 주가가 안 오른다고 제가 여기 어디서 한번 얘기한 것 같아요. 예. 자, 그리고 일단 추세 전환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었고, 예. 자, 이것도 에스티팜도 지금 좋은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자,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추세도. 자, 그리고 대형 추세. 자, 이렇게 부채꼴형은 좋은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근데 이 정도 부채꼴이면 뭐 나쁘진 않은 그런 흐름입니다. 자, 요 라인들이죠. 예. 자, 이제 거래를 어느 정도 탔고 이게 예, 결정적인 기준봉이 됐죠. 예, 그리고 자, 요거 그죠? 예, 되돌림 바로 오고 돌리로 예, 바로 예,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. 이제 이걸 기준봉으로 세워서 예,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예. 자, 에스티팜도 어제 종가 라인이 나쁘지 않았죠. 뭐 윗꼬리는 당연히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, 예. 자, 근데 이 종목도 예, 아, 그래요? 에스티팜 좋습니까? 그리고 바로 달려들진 말라고 말씀드렸죠. 예. 자, 고객사 에프디에이 예, 승인은 나쁜 건 아니지만 또 직접적인 예, 그런 이름이 거론 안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예, 조금 조심해서 볼 필요 있어요. 얘는 삼 일선 예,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에스티팜도 제가 보면 이제 구만 천오백 원이 일 차 목표가였어요. 저번에 예, 긋다가 예, 말았는데 일단 일 차 목표가는 돌파는 해냈고요. 자, 이 차 목표가를 한 요 정도 봐야 되죠. 십만 원에서 십만 오천 원, 예, 십만 오천 원 정도. 예, 그리고 이 차 목표가는 여기 언덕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십일만 칠천 원. 예. 자, 요런 식으로 좀 보시겠습니다. 자, 물론 예, 제약바이오가 저는 올해 하반기 되면 더 예, 좋은 포지션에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들어요. 자, 어쨌든 어, 지금 이 년 넘는 예, 추세 하락에서 지금 되돌리고 있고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. 자, 전고점은 무리해서 예, 좀 체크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건 코로나 전고점은 또 다른 얘기예요. 그래서 요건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, 일단은 일 차 목표가 달성됐고 십만 오천 원, 십일만 칠천 원 정도 일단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 매수는 지금 뭐 오늘 갭 떴다고 따라가면 절대로 안 되고요. 조정 매수 각을 볼 필요 있어요. 일 차 삼 일선, 이 차 오 일선 대응을 하고, 자, 요걸 기준봉으로 잘라서 대응하는 게 최선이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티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